대박! 오십 퍼센트나 할인한다고? 그럼 사야지. 칠십 퍼센트 세일? 오, 완전 공짜네.
자기 요새 쇼핑이 너무 잦은데?
아, 이거 칠십 퍼센트 세일이니까 사는 거야. 어? 카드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다 자기가 쓴 거거든?
아니야, 난 고작 해봐야 일, 이만 원짜리만 샀다고.
곶감 빼먹듯이 야금야금 써대니까 카드값이 많이 나올 수밖에요.
저 적은 돈이라고 우습게 보면요, 이 낭패를 보게 됩니다.
애써 알뜰히 모아둔 재산을 조금씩 써서 없애는 것을 비유하는 속담으로 이 곶감 꼬치에서 곶감 빼먹듯이라고 하죠.
어렸을 때 참 이 곶감 때문에 이 어머니한테 많이 혼난 기억이 납니다.
아니, 곶감 때문에요?
제가 어렸을 때는요, 이 요즘처럼 간식거리가 많지 않았거든요. 이 출출할 때 곶감 하나 먹으면 그게 얼마나 맛있는지 하나만 먹어야지 하면서 또 하나 먹고 또 하나 먹고 그러다 보면요, 이 곶감 한 줄을 그냥 다 먹어치우는 거예요.
이 곶감이 얼마나 달콤했으면 앉은 자리에서 오, 다 먹어버렸겠어요.
그거 들통나가지고요, 어머니한테 꾸중도 많이 들었습니다.
이 곶감은요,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야 하니까 어머님께서 화내실만 하네요.
이 곶감은요, 십일월 중순쯤 감나무에서 이 상처 없는 감을 따서 꼭지가 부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껍질을 깎고요. 이 실이나 꼬치에 꽂아서 처마 밑에 걸어두고 사십오 일 정도 말려야 되는데요. 이 정말 정성을 많이 들여야 맛있는 곶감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정성 들여 만든 곶감을 이 정재환 어린이처럼 맛있다고 하나씩 하나씩 빼먹다 보면은 어느새 사라지고 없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네, 먼저 겨울 동안 먹으려고 만들어둔 간식거리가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제 뱃속으로 다 사라지는 거죠. 예. 아이고, 참 그 긴긴 겨울밤을 이 간식 없이 보내야 한다니 참 끔찍하죠?
이처럼 실속 없이 재산을 탕진하는 모습을 곶감 꼬치에서 곶감 빼먹는 모습에 빗대 표현한 속담입니다.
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곶감 꼬치에서 곶감 빼먹듯입니다.
애써 모은 재산을 실속 없이 낭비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힘들게 만든 곶감을 야금야금 빼먹어 아주 쉽게 먹어치워버리는 모습에 빗댄 표현이죠. 또 인형 뽑기 하셨죠?
아유, 그 인형이 참 예쁘더라고요.
아니, 용돈을 그렇게 곶감 빼먹듯 인형 뽑기에 다 쓰시면 어떡해요.
아니, 그 저 장민정 씨 주려고 뽑은 건데요.
아, 저요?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